2025년 2월 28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여기 연장 터미널이 지금 하나 더 있는데 이 파동을 완성을 하려면 A, B, C, D, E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터미널이 완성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 void 조건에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void 조건하고는 조금 다른 조건이 나스닥에서 제가 지금 찾아가지고 여기도 그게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똑같지는 않아요, 나스닥하고. 그래서 이 터미널이 void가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있으면 이게 이 파동이 또 마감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터미널이 void가 되었으면 여기는 ABC로 진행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이 1초봉을 다 뒤져가지고 확인을 했는데도 역시 clear하게 안 나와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WXY, XZ로 하다가 여기 normal impulse가 나오고 또 normal impulse가 나오면서 뒤에 삼각형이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분리가 되는 건지 아닌 건지 그게 clear하지 않은 거죠. 그런데 너무 이게 시장의 장난인 것도 아닌 것이 여기 normal impulse 나와 있는 끝자락하고 여기 있는 고점하고 딱 일치합니다. 그러면 만약 얘가 분리가 됐으면 WXY 하고 ABC, ABC, 그 다음에 ABC, 그 다음에 삼각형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가 ABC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A, B, C, D, A, B, C, D, E가 돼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자신이 없는 거죠. 여기가 삼각형으로 연결을 해버리면 삼각형은 연결이 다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미친 듯이 1초봉 열어서 counting하는 이 경우가 아니면 그냥 A, B, C, D, E입니다. 여기까지 그냥 A파로 보는 게 일반적인 거죠. 여기서 이게 나눠졌다. A, B, C, D, A, B, C, D, E로 내려왔다고 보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뭐 물론 E파 내려온 거죠. A, B, C, D, E로 내려온 거죠. 그럼 여기까지 삼각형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삼각형이 되었으면 얘가 만약에 살아있으면 두 번 내려오지 않습니까? 여기가 살아서 두 번 내려오면 flat이거든요. 이게 flat이 되면 연장 터미널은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기 5번 파동이 마감을 여기서 해야 돼요. 그럼 여기 ABC, W, X, Y로 하고 그 뒤에 W, X, Y, B, C로 마감을 하는 거죠. 한 번 더 내려오면. 그러면 깔끔하고 지금까지 제가 counting하면서 기다렸는데 안 내려오는 그런 경우에 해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꼭 막판에 기다리면 안 내려오더라. 그게 뭔가, 왜 얘가 void 될까 이유를 몰랐거든요. 근데 왠지 안 내려올 것 같은 거예요, 지금 느낌에. 얘가 void 될 수 있는 조건이 있긴 한데 그 조건에 충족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것도 지금 저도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 그게 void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는 이유가 아까 비트코인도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테슬라도 여기 만약에 이 파동이 조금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여기까지가 A파일 수 있거든요. 여기 5연장 터미널이 마감되지 않은 A파, 그러니까 A파 연장이 되고 뒤에 있는 파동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파동 안에서 여기 있는 이 터미널은 제가 1초봉 열어서 다시 확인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한 void 되는 조건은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얘는 살아있다고 보면 여기 있는 파동이 A, B, C, D 불규칙 E, E파가 연장 플랫 5연장 터미널, 그래서 E파 연장, 그 다음에 A, B, C, D E인데 다시 A, B, C, D, E 하고 마감이 안 되고 다시 연장을 했거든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E파였다면 되돌림이 와야 되잖아요. 삼각형의 되돌림 얘기하는 겁니다. 삼각형의 A파 연장 되돌림 했을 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돌림을 봤을 때 얘도 0.5를 되돌리지 않았습니다. A파 연장 되돌림에서 0.5가 나오지 않고 382하고 0.5 사이에서 다시 내려갔어요. 그 얘기는 뭐냐? 마진콜 상황이 나타났을 가능성이 큰 거죠. 자, 그렇게 본다면 여기 있는 파동이 A파, B파, C파, D파, E파가 진행되다. 그래서 A, B, C, D, A, B, C, D, E로 진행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이거는 WXY로 볼 수도 있고 ABCDE로도 볼 수 있는 그런 전형적인 모습이죠. 자, 그런 상황으로 본다면 여기 지금 되돌림의 부족 0.5가 안 되는 걸로 나온 거 보면 비트코인도 비슷한 상황, 시장에서 마진콜이 나온 상황이 아니었나. 그러면 다시 내려가는 파동이 나오지 않고 얘는 이 5번 파동의 시작점을 치고 올라가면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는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큰 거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 표시해둔 296.68을 건드리면 얘는 void가 된 거고 얘는 여기서 마감이 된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 파동은 일단 이 파동은 마감이 된 거고요. 그러면 삼각형의 연장은 남아 있습니다. 이 5번 파동 마감하기 전에 여기 A, B, C, D, E 이 파가 쭉 연장을 했거든요. 여기까지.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연장을 할 수 있죠. A파 연장을 할 수 있죠. A파 연장할 수 있는 그걸로 나와 있으니까. 근데 뭐 그게 A파 연장이 반드시 나와야 된다, A파 연장을 할 수밖에 없는 파동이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그거는 알 수가 없는데 일단은 A파 연장이 될 수 있는 파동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파동이 그렇게 마감을 했을 수도 있고 한 번 더 내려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나스닥 파동 시즌 종료 시그널이 뜨면 테슬라 어떻게 할 건지 정하겠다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나스닥 파동 시즌 종료되는지 아닌지 결정짓는 그 파동이 시즌 종료 시그널을 주는 파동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파동이 5연장 터미널을 만들지 못했어요. void 됐어요. 그러면 나스닥 파동은 그 포인트를 건드리더라도 나스닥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 파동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어지러우실 텐데 여기가 제가 얘기하는 3파 고점이고요. 4파가 여기까지 진행이 된 거예요. 이게 4파가 여기입니다. 4파 종점이. 그러면 일반적으로 A, B, C, D, E로 많이 알고 있죠. 그렇게 카운팅을 많이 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A, B, C, D, E인데 E가 다시 W, X, Y, X, Z라고. 그래서 여기서 끝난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이 수렴형 삼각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잖아요. 수렴형 삼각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엘리어트 파동 글렌 닐리 책에 보면 normal impulse 4파에 자주 나온다. 그리고 2파에는 안 나온다. 수렴형 삼각형은 2파에는 안 나온다고 아예 돼 있어요. 적혀 있습니다. 4파에 나온다. 그런데 그 4파가 A, B, C, D, E가 아니고 A, B, C, D, A, B, C, D, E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4파다. 그러면 뭐 이러나 저러나 상관은 없는데 파동 카운팅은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그러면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글렌 닐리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어 놓은 내용이 수렴형 삼각형입니다. 확산형은 별로 얘기를 안 해놨어요. 글렌 닐리가. 확산형 얘기는 그냥 대충 얼버무리면서 넘어갔는데 수렴형은 그래도 나름 자신있게 연구를 많이 했던가 봅니다. 그래서 수렴형 얘기하면서 제한 수렴형, 무제한 수렴형 삼각형 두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무제한 수렴형 삼각형은 4파에는 안 나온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게 무제한이 뭐냐? 여기 있는 삼각형의 꼭지점, 수렴형 삼각형의 꼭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서 올라온 파동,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온 파동의 외곽 추세선을 그었을 때 꼭지점이 삼각형의 시작점, 여기서부터 종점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봤을 때 1.2에서 1.4 그 안에 들어오면 제한 수렴형 삼각형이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걸 벗어나면 무제한 수렴형 삼각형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1.2에서 1.4 사이에 들어왔지 않습니까? 꼭지점이. 그러면 전형적인 글렌 닐리가 얘기하는 제한 수렴형 삼각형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렌 닐리는 이제 그 상황에서 삼각형의 이탈, 분출에 대해서 중간중간에 아주 간략하게 얘기는 했는데, 삼각형의 내부 파동, 진입했던 파동에 1대1만큼 올렸다가 꼭지점 근처에서 되돌림이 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제한 수렴형 삼각형은. 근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 이때가 아마 지금 9월 달로 나오는 것 같던데 10월인가 9월인가 그래요. 9월 말 10월 초네요. 그러면 그때 되면 삼각형의 외곽선, 이 라인을 얘기하는 거죠. 이 라인의 외곽을 벗어났다가 다시 들어오는데 그 시기가 요 꼭지점 만나는 시점하고 일치하는 경향이 있다, 뭐 그렇게 얘기는 합니다. 그러면 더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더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완전히 뭐 밑에까지 내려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 있는 요 라인 있지 않습니까?
요 파란 라인 여기까지 내려오다가 다시 돌아 올라간다. 그게 제한 수렴형 삼각형에서 나오는 전형적인 패턴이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현재 상태는 아직 여기 있는 고점을 넘기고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타이밍은 아직 아닌 거죠. 얘는 이걸로 지금 시즌 종료하고 내려오는 파동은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종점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파동은 다시 올라갈 파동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4파가 여기서 지금 종점을 찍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거다. 그렇게 보고, 또 한 가지 얘기 드리려고 했던 거는 제한 수렴형 삼각형의 진입한 길이, 이 길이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의 1대1 정도를 올린다. 여기 종점에서 올렸다가 내려온다. 그런 경우가 종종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거를 그렇게 너무 믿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내용 중에 제가 너무 당한 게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5연장 터미널은 1.618을 넘어갈 수 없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5파는 3파 길이에 1파 3파 합친 길이에 1.618을 넘어갈 수도 없다. 그렇게 했는데 그거 믿고 제가 몇 번 거래를 했다가 많이 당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618을 넘어갈 수 없는 게 아니고 그거는 글렌 닐리가 연장 파동을 고려해서 얘기한 게 아니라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5연장 터미널의 구성에 있어서 또 글렌 닐리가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여기 1, 2, 3, 4, 5를 만들 때 여기 3파가 1파 길이에 1.618을 넘어가면 이 파동은 5연장 터미널을 만들 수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것도 그때그때 다르더라고요. 얘가 이 길이에 1.618을 넘어가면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void 되는 가능성이 많아요. 실제로 해보니까. 그런데 모든 파동이 다 그렇진 않아요. 일반화 시키려고 하면 1.618을 얘기하면 세이프하죠. 그런데 1.618을 넘어갔다고 해서 3파의 길이가 1파의 길이에 1.618을 넘어갔다고 해서 반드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글렌 닐리가 뭘 잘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글렌 닐리 덕분에 너무너무 파동 카운팅을 지금 제대로 1초봉을 열어서도 할 수 있게 된 거는 C파의 길이는 최소치가 382가 되어야 된다는 내용이 글렌 닐리 책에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글렌 닐리 책에만 있습니다. 다른 책에는 없어요. 그리고 그것도 본문에 있는 게 아니고 플랫에 책의 일부 그림 설명하면서 짜투리로 넣어놨어요. 그 중요한 내용을 왜 짜투리로 넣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한 글자 써놓은 거 덕분에 1초봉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저는 글렌 닐리한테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여기죠. 여기서 진입한 길이, 보통 글렌 닐리가 얘기한 진입한 길이는 삼각형이 이래 생겼어요. A, B, C, D, E로 생겼어요. 그래서 A파 길이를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게 A파가 아니지 않습니까? A, B, C잖아요. 근데 수렴형 삼각형의 길이로 봤을 때는 진입한 길이는 이 길이거든요. A파하고 C파 합친 길이거든요. 그러면 그 길이만큼 여기서 진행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그 길이만큼 진입을 했을 때, 여기서 분출을 했을 때 분출하고 다시 돌아온다고 보면 1대1이 어디냐?
하면 여기 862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올렸다가 요 시점에 맞춰서 파동이 내려올 수 있다. 이 근처까지 파란선 413까지 내려올 수 있다. 그렇게 전체적인 얼개를 그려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참조하시고요. 아, 그거 뭔 소리고 엘리어트 파동이고 뭐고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뭐 제 영상을 보고 있을 이유도 없으니까 그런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보고, 뭐 864까지 안 올라가면 왜 안 올라가냐고 그런 얘기는 하시지 말고요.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거에 근거하면 1대1 정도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하니 그 정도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 그때 되돌림이 오는 게 아마도 5연장 터미널 5파, normal impulse 5파에 1파 중에 5연장 터미널의 1파가 마감되는 시점이 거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현재 여기는 4파를 종점을 찍었고 그 다음에 5파가 시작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막 쭉 내려가서 밑에까지 막 계속 떨어지는 거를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파동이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각자 또 무슨 얘기하는지 잘 이해를 하셔서 듣고 본인들이 판단하셔서 포지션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